존귀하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. 국제신학원 학술원에서 아버지 하나님여 또 이렇게 귀한 목사님을 모시고 세미나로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제 저희들이 아버지 인본주의에서 벗어나서 신본주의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각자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교회에 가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며 예수님만을 증거하는 그런 아버지 모든 목회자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도 아버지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가 생활할 때 참으로 아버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앞도 감사하여 주님 앞에 적은 물질이나마 드렸습니다. 이 물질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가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드려진 손길 손길마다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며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흥할 수 있는 교회가 부흥되고 아버지 우리의 심령 아버지 재단이 부흥되며 모든 것이 부흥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